자, 유튜브 트위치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저번 방송 때 수육 먹방을 해달라고 어, 약속을 좀 받아가지고 수육 대신에 보쌈과 족발을 준비를 해서 먹게 되었습니다. 제가 뭐 먹방 유튜버는 아닌데 그렇다고 맛있게 먹지도 어, 그리고 많이 먹지도 못합니다. 그냥 먹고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즐기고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하반야바라밀다 아하반야바라밀다 아하반야바라밀다.
여기는 족발! 족발. 야, 이 새끼들아, 좀 빡 좀 그만해, 빡 좀! <laughs> 여기는 족발, 여기는 보쌈, 여기는 무말랭이, 그리고 여기는 마늘 소스가 있고요. 여기는 새우젓, 여기는 쌈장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쌈장만 찍어 먹기 때문에 이거 두 개는 오픈을 안 하겠습니다. 쌈장, 야! 아, 제발 그만! 그리고 이거는 <laughs> 쟁반국수. 쟁반국수가 이렇게 왔어요. 이거를 여기서 이렇게 부어서 이렇게 부어서 장갑을 끼고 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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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슥 한번 자르고 두 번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비빕니다. 제발 내 옷에 안 튀기를. 쓱싹 쓱싹 어떤 새끼야, 야! 아, 떡된 거 풀려요. 어차피 떡된 거는 금방 풀리기 때문에. 다 풀렸죠? 맛있겠죠? 이거 이렇게, 이렇게 가는 게 낫겠다. 어서오세요. 자, 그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 족발이 내가 자주 시켜 먹던 족발집인데 굉장히 맛있어요. 괜찮아요. 두 개랑 같이 먹으면 되지. 얘네들이 떨어지기 싫다니까 두 개를 같이 먹으면 돼요. 찍어서 음! 푸파 단가 이백오십억. 자, 쟁반국수. 음. 야, 필터링 이걸로 먹을까요? 일 번, 이 번. 처음 거 그대로 쓰라고요? 예. 자, 보쌈.
이건 무말랭이. 자, 잘 먹었습니다. 저는 요거밖에 못 먹어서요. 야, 육바 어떤 새끼! 야, <laughs> 여러분, 근데 저희 일상에 싸로 시작되는 거하고 빠로 시작되는 게 그렇게 많았어요? 이렇게 많았다고? 상추. 상추에 족발을 얹습니다. 야, 니에 떨어져. 상추에 족발을 얹고요. 쌈장을 찍어서 무말랭이를 올려줍니다. 쟁반국수를, 막국수인가요? 막국수를 싹, 싹 올려줍니다. 그런 다음에 없어요. 이번에는 보쌈을 깻잎 위에 얹어서 무말랭이를 넣고 이렇게 넣고 마늘도 하나 넣어야겠다. 마늘 하나 넣고 음! <coughs> 아, 진짜 맛있다. 내가 왜, 왜 안쓰러워? <coughs> 자, 둘이 결혼을 했습니다. 그리고 족발, 보쌈 이 결혼을 했습니다. 무말랭이도 두 개의 커플이 들어갑니다. 음! 아, 배불러! 왜 배부르지? 야! 이 당근 retire 했어! 이 당근 박민수 했어, 박민수.
Retire입니다.
한 번 더 거기 있는 거 다 한 번씩 사서 드셔주세요.
상추와 깻잎! 아, 그때 소리, 야, 이거 인간적으로 너무 크다. 이거 반만 할게. 이거 인간적으로 너무 크다.
안 돼! 안 돼!
그리고 마늘, 쌈장, 무말랭이. 난 채식주의자니까.
이거, 이걸 샐러리라고 하나? 이거 뭐지? 이거 뭐라 그러지? 아이, 쌀! 왜 나 다 빡하고 쌉이야? 아폴로야! 아폴로 어떤 새끼야! <laughs> 아스파고리스? 아, 아스파라거스? 아니야, 마늘종은 아니야. 마늘종은 아니고 이름이 있는데. 마늘종인 것 같은, 아폴로 같은, 어, 수수깡 같은, 마술봉 같은, 어,
동그란 눈에 까만 작은.
맛없어 보인다고? 야, 이거는 맛있어 보이려고 찍은 게 아니야.
볼빵빵 동다람쥐 귀여워요 매력쟁이.
난 또 다람쥐야? 왜 다람쥐야? 왜? 여기서 이게 맛있다? 진짜 진정해 먹을, 먹을 줄 아는 사람은 족발에 이걸 좋아하는 사람이야. 어떤 새끼. 야, 내 손 왜? 내 손하고 이 족발하고 구분이 안 돼요, 여러분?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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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요게 맛있어, 요게. 야, 족발뼈로 사골 국물 끓여도 돼? 어? 족발뼈 끓이면 무슨 국물 나오냐? 아니, 내가 오늘 솔직히 컨텐츠를 찍으려고 해도요, 지금 이 먹방이 하나 올라갈 거잖아요. 이 먹방까지 포함해가지고 지금 열네 개가 밀려있거든요. 서브님이 근데 이번 주에 뭐 이사를 하신대요. 그래서 서브님께서 이번 주에 영상을 좀 한두 개 이렇게 못 만드신다고 하셔가지고 일단은 외주를 좀 맡겼어요. 한 십이월 말에는 일 일 이 영상 하려고 해요. 아, 왜냐면은 너무 늦게 올라간 게 너무 많아서 빨리빨리 쳐내야 돼. 아니, 근데 나는 이상한 게, 여러분, 저는 방송을 일주일에 세 번밖에 안 하거든요? 근데, 그리고 영상 매일매일 올리거든요? 저 일 일 일 영상 지금 하고 있거든요? 원래는 이 일 일 영상 하다가, 어, 십일월인가 시월부터인가 일 일 일 영상 계속 하고 있어요. 근데 지금 열네 개가 밀려있어. 아니, 미치겠네. 근데 중요한 거는, 이게 막 십이월 팔일께 막 이게 올라오고 하니까 나도 미치겠는 거야. 이거 빨리 올려야 나도 마음이 편한데, 아니, 어제 올라간 것도 편집자님이, 저희 편집자님이 생일이 십이월 구일이거든요? 십이월 구일인데 어제 올라갔어. <laughs> <laughs> 아니, 편집자님 생일이 십이월 구일인데 어제 올라갔다고. <laughs> 아, 막 기간상 있잖아요, 여러분. 막 이렇게 막 업데이트 되고서 그 업데이트 되고 바로 리뷰할 거 있잖아요. 그런 거는 막 이 주 정도 늦으면 안 되잖아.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빨리 어, 좀 우선순위로 해서 또 올리고 하다 보니까 이게 또 이렇게 늦어요. 아, 몰라. 여러분들께 잠깐 공유 좀 해드릴까?
A few moments later.
지금 이게 이렇게 밀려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일 일 이 영상으로 빨리 쳐내야 좀, 좀 빨리 될 것 같아요. 아, 이제 배부르다. 진짜 배부르다. 나 이제 그만 먹어도 되지? 여러분, 저 그만 먹어도 되죠? 아, 이거를 한 번에 먹어서 갑자기 이게 딱 사라지게 한 거 없냐?
Nope.
야, 이런 걸 내가 한, 한 입, 아, 이렇게 먹어가지고. 야, 이거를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하고, 아, 날랜다. <laughs> 나 치우고 올게.